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윤정환 강사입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쓰리디 프린터로 피규어를 출력하는 수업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나노 바나나를 이용해서 피규어 이미지를 제작을 하고요. 그 다음 히템 쓰리디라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이미지 파일을 쓰리디 프린터가 출력 가능한 삼 차원 출력 파일로 변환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하는 과정입니다. 영상에서는 나노 바나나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과 히템 쓰리디를 이용해 가지고 삼 차원 출력 파일을 만드는 방법만 소개하고요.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하는 거는 간단하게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노 바나나를 활용해서 피규어 이미지를 제작하는 방법입니다. 구글 검색창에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를 검색해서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 홈페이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팝업창이 뜨면 여기만 체크해주고 계속을 눌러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나노 바나나를 클릭하거나 왼쪽 상단에 플레이그라운드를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노 바나나가 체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시고 탭을 열어서 내가 원하는 캐릭터 이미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하나를 복사할 거예요. 마우스를 올려놓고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미지 복사를 눌러줍니다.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 나노 바나나로 돌아와서 프롬프트 입력창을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붙여넣기 하면 이런 팝업이 나오는데요. 여기를 클릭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입력된 사진 상단을 클릭하고 다음과 같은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하기 쉬운 사진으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런 버튼 클릭하면, 자, 그러면 여기에 또 팝업이 하나 뜰 거예요. 거기서 오른쪽에 있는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계정 선택하라고 나오는데 계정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이미지가 나오게 되죠. 이번에는 검색창에 히템 쓰리디라고 검색해서 히템 쓰리디 홈페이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글 계정으로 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Sign in 눌러주시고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정을 선택해 주시고요. 이런 화면이 나오면 아래쪽으로 조금 내려가서 계속을 눌러주십니다. 이런 팝업이 나오면은 여기 X 눌러주시고요. 여기서 먼저 해상도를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상도를 클릭하고 오백십이 피라고 되어 있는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미지를 이용해서 삼 차원 모델링을 만들 때 한 번에 오 포인트씩 차감이 되고요. 가입할 때 무료 크레딧 백이니까 스무 번 어, 쓰리디 모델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진을 올리는 방법은 이미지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드랍 하셔도 되고요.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 나노 바나나로 출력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쓰리디에서 탐색기를 열어 직접 업로드를 하셔도 됩니다. 다 되었으면 어, 해상도가 오백십이 피인 것을 확인하고 생성 시 오 포인트가 드는지 확인하고 생성 버튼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마우스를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 보면 여러 방면에서 이 내가 만든 생성 모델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모델을 만드는 데는 대략 일 분 정도 걸렸습니다.
오른쪽에 생성 텍스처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를 누르면 포인트 십을 주고 여기에 색깔을 입힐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성 텍스처를 누르지 않아도 쓰리디 프린터에서 출력 가능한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쓰리디 프린터에서 출력 가능한 삼 차원 파일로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형식을 클릭해서요. 여기서 에스티엘 세 번째 메뉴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에스티엘 파일로 다운로드가 받아졌고요. 쓰리디 프린터 slicing 프로그램에 넣고 slicing을 해보면 실제로 어떻게 출력이 될지 미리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다른 학생이 만든 작품 피규어 결과물 사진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